이 크랭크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런 마개가 있는, 이 크랭크 마개가 있는 모델과 없는 모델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일 차적으로 껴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좀 홈을 뺄 수 있을 만한 것으로 이렇게 빼내주시면 이 안에 나사가 있습니다. 보통은 십사 밀리미터나 십오 밀리미터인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십사 밀리미터네요. 십사 밀리미터를 이걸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줍니다. 실제로 풀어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이걸 잡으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나사를 조이면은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풀리듯이 이렇게 크랭크를 반대쪽으로 잡으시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풀어내주시고 나면 이 어떻게 보면은 크랭크 풀러라고도 하고 크랭크 extractor라고도 합니다. 이 모델을 일단 이 여기에서 지금 상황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상황이 진행이 되면 이 나사를 풀러서 뺀 이후에는 그러면 이 안에가 좀 공허해지겠죠. 많이 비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 이 크랭크 풀러나 크랭크 extractor라고 부르는 이 공구를 여기에 체결을 합니다. 돌아가죠. 체결을 하고요. 그렇죠. 돌릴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돌리신 이후에 이 부분을 조여가게 됩니다. 이것도 돌릴 때까지 돌아가겠죠. 지금은 나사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 들어간 건 아닙니다. 없다라는 전제하에 더 돌아가서 안 돌아갈 때까지 돌리신 이후에 이 몽키 스패너나 다른 스패너를 이용하셔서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줍니다. 그러게 됐을 때는 방금 제가 조여 들어갔던 것처럼 이게 점점 더 들어가면서 이 크랭크는 고정이 되었고 이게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비비라고 하죠. 프레임 안에서 크랭크를 잡아주는 비비를 밀어냄으로써 이 크랭크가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 받으신 크랭크를 이 반대쪽 크랭크와 백팔십 도 반대쪽으로 크랭크 arm을 위치시켜 주시고 현재와 같이요. 이렇게 백팔십 도가 되게 장착을 해 주신 이후에 일단은 이 교체될 크랭크는 같이 이거 풀러가 빠져나왔을 겁니다. 그럼 새로 크랭크를 끼워 넣어 주시고 둔탁한 고무망치라든가 그 외에 망치로 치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기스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고무망치로 툭툭툭 툭툭 몇 번 치면 딱 틀이 갖춰지게 되고요. 그리고 최초 이 풀러를 사용하기 전에 사용했던 이 볼트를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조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손으로 밀어 넣어 주신 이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건 이 상품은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십사 밀리미터짜리를 아까 반대, 풀을 때는 반대였죠? 힘을 주시고 반대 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셨지만 조일 때는 반대쪽에서 잡아주시고 힘을 실어서 꼭 이렇게 잡고 눌러주세요. 혹시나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어설프게 낀 상태에서 눌-, 돌리다가 다치실 수가 있어요. 반드시 조이실 때는 한쪽 손으로는 좀 눌러주시고 반대에 힘을 실어주신 다음에 무게를 실어주신 이후에 반대쪽에도 무게를 눌러서 충분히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조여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덜 조여지게 되면 진행 방향에서 나사가 조금씩 풀려 나오게 되고 유격이 생기면서 자칫 크랭크가 운행 도중에 이탈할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마개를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교체가 끝나는 겁니다.